저 사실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많아요. 왜냐면 제가 고생을 해가면서 저 효소 담으면서 실패도 많이 했고요. 버리기도 참 많이 버렸습니다. 대표적으로 효소를 통째로 쏟아버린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까마중하고 봉황삼. 저도 옛날에 모르거든요. 속아가지고요. 봉황삼을 진짜 가만히 캐다가 항아리를, 어마어마한 항아리를 세 항아리 담았는데요. 진실을 알고 나서는 다 버렸어요. 다 쏟아버렸습니다. 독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 다음에 실패를 한 경험도 제가 많고요. 지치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굉장히 좋은 건데 효소를 담았는데요. 조금밖에 없어서 유리병에 담았는데 20% 정도 담았나 근데 그게 끓어 넘쳐가지고 <laughs> 20% 담았는데 막 부글부글에 끓어 넘쳐가지고 그런 적도 있었고 경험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장아찌를 이게 이제 제가 담그는 것들이 기능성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오가피의 기능성은 일단 기력을 올려주는 게 좀 강한데 오가피 장아찌만 먹고도 그걸 느끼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무시하지 마세요. 장아찌. 장아찌의 좋은 점은요. 장아찌가 식단에 올라가면 다른 마트에서 공장에서 나왔을 그런 것들이 지금 덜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모로 유익합니다. 정말로. 아까 그 피크라 만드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원리는 그냥 지구로 간단해요. 이게 지금 뭐 참치, 토종오가피, 산마늘 이렇게 글씨 보이죠? 이게 제가 만들어서 제품을 내는 거예요. 이 중에서 산마늘이 보통 거에 비해서 가격이 2배거든요. 명이나물. 명이나물이라고 있습니다. 산마늘이 뭐냐 그러면 좀 어떻게 대답해요? 산마늘이 산마늘이지 뭐. 그러니까 자, 산마늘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물이 이게 기준이 장아찌를 피클하겠다라고 기준을 정했고요. 기능성이 가지고 있는 원료를 사용하겠다 라고 이제 목표를 세웠고요. 준비물이 여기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소한 건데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김장용 비닐하고 고무줄이 여기서 노하우입니다. 그 다음에 간장을 끓여 붓는 게 아니고요.
간장은 4분의 1만 들어가고 나머지 4분의 3이 밑에 보시면 식초 1, 소주 1, 설탕 1 이렇게 써 있죠? 저는 설탕하고 식초를 좀 더 적게 씁니다. 0.8 정도 쓰는데 하여간 이게 그냥 기준이에요. 내가 지금 요즘 이제 뽕잎 담을 철이라 그랬는데 이제 뽕잎도 지금 여름 어린 거 지금 나와요. 새순도 있고 그거 따서 담으면 되는데 1kg다라고 가정을 만약에 하면 나머지 재료가 간장 1리터, 식초 1리터, 소주 1리터, 설탕 1kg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그냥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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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에요. 합이 4예요. 그죠? 재료가 1이고 합이 5입니다. 그냥. 쉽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담냐면, 제가 이걸 보고 설명드릴게요. 빨간 불로 오케이. 여기 요령이 뭐냐면 씻혀서 이제 어디 있나? 여기는 안 보이는데 하여간 씻혀서 통에 담고요. 이 통이 고무통이잖아요. 이게 요령이 뭐냐면 김장용 비닐이라는 게 김장용 비닐봉투가 비밀이에요. 거기다 통 안에다 항아리 쓸 필요 없어요. 항아리 불편해. 아구리가 작아서. 이해가 되죠? 고무통이 더 좋아요. 아구리 넓은 게. 어차피 비닐 안에 있는 건데 뭐. 그래서 거기다가 저희가 보통 저 통이 기준이 15kg예요. 15kg면 각 15리터, 15리터 이렇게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통에다 차곡차곡 차곡 재고, 이게 아마 산마늘 담을 때거든요. 추울 때니까. 재고 나서 설탕만 고체고 나머지 다 액체죠. 그러니까 설탕하고 소주만 소주를 붓고 거기다 설탕 붓고 휙 저으면 그냥 금방 녹아버려요. 거기다 나머지 식초 간장하고 섞어서 진단 말이죠. 근데 나는 신맛이 싫어 그러면 식초를 좀 줄이고요. 입에 식초 안 됩니다. 보통 사과 식초 쓰면 돼요. 그다음에 하여간 그게 맛은 조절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비밀이 뭐냐면 간장 외에 나머지가 다 방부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죠? 설탕도 소주도 식초도 다. 난 짠맛이 싫어 그러면 간장 줄이세요. 상관없어요. 이 방법은 끓여 붓지 않는 방법입니다. 그냥 섞어 놓은 거에다가 이 통에다가 저렇게 이렇게 담고요. 여기다 보면 이 바가지로 지금 액을 붓는 거예요. 지금 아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쏟아 붓는 겁니다. 이렇게 쏟아 부으면 통 위에까지 액이 차요. 처음엔 잘 안 차. 좀 숨이 죽으면 좀 누르면 돼요.
마지막 요령이 뭐냐면 이걸 눌러서 고무줄 아구리를 쫙 해서 빙빙 꼬아요. 더 누르면 공기가 쫙 빠져나가지고 위에까지 액이 올라와야 돼요. 온 위에까지. 즉 무슨 얘기냐면 고무줄로 묶은 아래에는 공기가 한 방울도 없는 겁니다. 이해가 됐나요? 이렇게 하면 끓일 필요도 없고요. 곰팡이 안 핍니다. 3년이 지나도 곰팡이가 안 펴요. 맛은 새콤달콤. 끝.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예, 마늘도 이렇게 하고요. 양파도 이렇게 하고요. 고추 있죠? 아사키 고추. 그것도 이렇게 하시고요. 모든 걸 다 이렇게. 답이 나왔죠? 근데 내가 단맛 싫다 그러면 설탕을 좀 줄이세요. 신맛 싫으면 다른 걸 줄이되 어차피 나머지로 다 그 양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예, 그것도 됩니다. 그리고 요 다음 예가, 요 담는 것까지 이해가 됐죠? 담아서 역시 그늘에 놔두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산마늘을 저희가 4월 달에 담았는데 7월 달쯤에 이걸 팔고 싶어요. 그러면 풀릅니다. 7월 달이면 맛이 조금 덜 들었어요. 일단 비닐봉지 한번 풀면 끝이에요. 이제 기간에 이익이 없습니다. 공기가 들어가면 상해요. 그때부터 곰팡이 핍니다. 그때부터는 어떻게 하느냐면 소분 작업을 해서 냉장 보관 들어가야 돼요. 저희는 유리병에다 하는데 아까 보신 거 있죠? 이게 고추장병이에요. 그냥 고추장병에다가 재료 넣고 액을 붓는데 이때 요령이 또 있어요. 액을 병이 넘치도록 부으십시오. 넘쳐 흐르도록. 뚜껑을 딱 닫으면 공기가 없어. 그래서 묻어있는 거 그냥 물에 씻으면 돼요. 통째로. 그래서 김치 냉장고 등에 차곡차곡 넣어놓으면 끝입니다. 그러면 3년이 되든 얼마가 되든. 그러니까 한 번 비닐봉투를 열면은 그때부터는 바로 소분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요. 냉장 보관이라는 거고. 뚜껑을 비닐봉투를 안 연 상태에서는 1년을 두든 2년을 두든 상관없습니다. 피클하자고. 여기서 내가 어떤 맛을 첨가하고 싶으면 더 하시고요. 플러스 팁 하나는, 자, 4월달, 5월달에 장아찌 담아서요. 여름에 빼가지고 병에 담아가지고 했더니 액이 남습니다. 재료를 담아서 액을 가득가득 넘치도록 부어도 액이 무조건 남아요. 근데 액이 싱거워졌어요. 재료에서 물이 나왔거든요. 그죠? 싱거워졌으니까 그 맛을 다시 원래 맛대로 부족한 맛을 보충해서 맞추십시오.
끓이지 마시고 맞추시고 나서 그 물로 다시 그때 나오는 거로, 저희 같은 경우는 양파 같은 거 그냥 이렇게 해서 그때는 재생을 이미 한 거기 때문에 양파 같은 거 많이 안 담잖아요. 그냥 해서 그냥 바로 냉장고에 막 들어가, 마늘도 들어가고 그러면 아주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체험으로 이거를 활용하실 때는 굉장히 칭찬을 많이 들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짓는 농산물 중에 일부를 가지고 체험거리를 이 장아찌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고, 또 경험하신 분들이 블로그 같은 거 만드셔서 거기에 댓글 좀 올려주시도록 유도하시고 이렇게 하면 활용할 가치가 높습니다. 뭐야 이거? 지가 꺼졌네? 아까 제가 50g 넣어가지고 15,000원 판다는 병이 요거예요. 아마 이게 제가 처음에 그 파워포인트라는 걸 몰라가지고 작년에 연습할 때 만들어 본 거라, 어쨌거나 잠깐 그 차 만드는 법을 아까 그 누룽지하고 비교해서 말씀드렸는데 쉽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혹시 저희 농원에서 같이 차를 만들어 보는 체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차 만드는, 잠깐만, 이게 준비물 칼하고 도만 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요것이 목장갑 두 컬레, 비닐장갑 한 컬레. 요것이 노하우예요. 이게 왜 노하우인지 프라이팬 다 있는 거고요. 무슨 가마솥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프라이팬이면 돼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됐죠? 뽕잎을 가지고 이제 차를 만들어 봅니다. 뽕잎을 해왔어요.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뽕잎에 여기 원래 잎자루가 여기 이만큼 있었겠죠? 요걸 여기 끝을 여기 띄었단 말이에요. 요것이 첫 번째 요령. 이게 굵은 부분은 수분 제거가 잘 안 됩니다, 차가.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령인데요. 여기 보면 차곡차곡 차곡 깻잎 타듯이 장아찌 깻잎 한 결로 놓잖아. 그래가지고 하듯이 해놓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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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는 겁니다, 그냥. 이거 쉽죠? 썰고 나면 요런 식으로 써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차를 덮다 보면 요것이 이만큼 요거 쪼개집니다. 떨어져서 찻잎 크기로 떨어져요. 그냥 녹차하고 구별이 잘 안 갈 정도로 그렇게 됩니다.
처음에 첫 과정이 살청이라 그랬는데요. 이건 좀 메모를 하셔야 됩니다. 제일 센 불, 후라이팬 중에 저기 주방기구 중에 제일 센 불 있죠. 후라이팬을 놓고 달구세요. 우선 거기다가 썰어놓은 뽕잎을 넣고 1분 정도면 될 거예요. 아마 2분이 넘으면 안 돼요. 재료의 수분이 마르면 안 됩니다. 차를 망하는 거예요. 축축한데 숨을 죽이는 거예요. 말하자면. 요 과정이 밥을 하는 거하고 비교를 하면 밥을 하기 전에 먼저 한번 끓잖아요. 이게. 그 과정이에요. 요걸 살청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꺼내서 비벼요. 요거는 밥하는 과정이 없는데 요 과정을 유념이라고 부르는데 비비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수분 증발이 잘 되게끔, 또 하나는 입에 상처를 내서 나중에 차가 완성이 됐을 때 미지근한 물에 넣었을 때 잘 우러나오도록.
저 몇 분이에요? 분이 가려졌어요.
예, 20분. 근데 이게 절대적인 시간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에요. 잠깐, 유념이 10분. 제가 뒤를 안 보고 대답을 해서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나면, 요거를 설명드려야 되겠구나. 여기 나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덮음인데요. 덮음이 뭐냐? 다른 말로 설명할 길이 없어요. 원래 의미는 뒤섞다 이런 건데 이 과정이 덮음이에요. 뒤집어 섞어준다라는 거. 근데 여기 보시면 장갑의 비밀이 나옵니다. 요 속에 장갑을 하나 꼈고요. 겉에다가 비닐장갑 하나 또 꼈고요. 다시 그 위에 목장갑을 하나 더 꼈어요. 이랬더니 뜨거운 김이 나오는데 뒤집어도 손이 안 뜨겁더라. 목장갑 10개 껴도 뜨거워요. 고무장갑 10개 껴도 뜨거워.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안 뜨겁더라. 이거 제가 정말 어렵게 터득한 거예요. 저 실패 손 무지하게 디고 나서 터득한 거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노하우. 아까 장아찌의 노하우는 비닐, 김장현 비닐이고요. 이게 노하우예요. 이거 막 해도 안 뜨거워요. 이렇게 또 한 번 비빈 거를 놓고서 요거는 중간불이에요. 아까 처음에는 센 불, 요건 중간불. 요게 20분. 아까 처음이 1분, 비비는 게 10분, 요게 20분. 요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덮는 과정을 증이라고 얘기하고요. 비비는 과정을 포라고 얘기해요. 증포. 이걸 9번 반복하면 바로 구증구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구증구포가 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해보니까 3번, 4번밖에 안 돼요. 하다 보면 찻잎이 이렇게 됩니다. 점점 점점. 찌고 비비고 찌고 비비고. 근데 수분이 마르면 안 되는 거예요.
수분이. 그러니까 그 중에 일부라도 수분이 마른 부분이 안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장갑이 필요한 거고 그때마다 계속 뒤집어줘야 된다는 거지. 하다 보면 수분이 안 마르고 싶어도 말라요. 이렇게. 그죠? 수분이 마르면 비빌 수 없죠? 수분이 말라버리면 그때는 비비는 걸 포기하고 마지막 과정으로 갑니다. 아이고. 마지막 과정이 아까 보면 누룽지 만드는 거라 그랬죠? 가향이라고 부릅니다. 그 과정이. 이게 시간이 제일 많이 걸려요. 한 30분에서 40분 걸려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요건 약불이에요. 가스레인지 제일 약불이 있죠. 작은 거. 거기 놓고 계속 뒤집어 주는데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갑자기 차 향이 느껴요. 이거 뭐지? 깜짝 놀라요. 근데 사람이 있어요. 그죠? 이게 불안한 거야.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는 거야. 탈 것도 같고 누룽지 타면 맛없잖아요. 그러면 냄새 취약하다 그러면 냄새 포기하고요. 줄기를 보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요 부분은 빨리 마르고요. 여기 중간에 여기 굵은 부분 있죠. 요게 아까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아이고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저 부분에까지도 수분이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제일 굵은 부분까지도. 손으로 만져봐서 말랑거리면 수분이 있는 거잖아요. 수분이 없으면 딱 부서지든가 그래야 돼요. 수분이 한 개도, 수분이 있는 게 한 개도 없다 그러면 차가 된 거예요. 그럼 바로 꺼내서 밀봉된 용기 안에 꽉 닫아서 완전 밀봉을 시키면 차가 완성. 근데 제가 파는 게 15,000원이잖아요. 정말 신기한 게 저한테 이렇게 말로 배우신 분이 집에서 혼자 메모했던 거 보고 차를 만드셨는데 제가 만든 것보다 더 맛있어. 이건 보장합니다. 정말로. 무조건 맛있어요. 기가 막힙니다. 뽕잎이 특히 그래요. 내가 뽕잎차를 만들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뽕잎의 효능은 피를 맑게 하는 거죠. 피를 맑게 해서 나쁠 일이 하나도 없잖아. 뽕잎을 만들어서 차를 만들어서 그거를 보리차 대신, 내가 만들었으니까 돈 주고 산 거 아닙니까? 보리차 대신 요만큼만 넣으면 되거든 사실. 해서 구수한 뽕잎차 맛이 나는 보리차를 너무 진하면 애들이 안 먹으니까 연하게 해서 그 물을 항상 냉장고에 준비해두면 수시로 먹거든요. 그러면 진짜 훌륭한 멋있는, 예, 며느리한테 진짜 맞는 시어머니가 되는 거죠. 정말로.
기준. 이해가 되셨죠? 제가 핵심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보를 검색하는 제가 쓴 글들의 동영상도 있고요. 다 있으니까 그냥 네이버에서 명품 산야초 검색하십시오. 그러면 거기에 제 블로그나 뭐 홈페이지나 카페가 다 나오니까 특히 블로그에 정보 많아요. 그리고 어떻게 생겼는지 이게 뭔지 긴가민가 할 때 있어요. 개똥쑥인 것 같은데 긴가민가 한 거. 요런 거 질문 주세요. 그러면 제가 즉각 즉각 사진 첨부해서 지금 답 드립니다. 제가 이게 거의 모든 것들 정리를 다 해놨거든요. 근데